안녕하세요, 여러분. 쇼호스트 채아입니다. 여러분, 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제가 생활하는 집안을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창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빼놓을 수 없는 생활의 일부분, 정직한도움 창호 업체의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오늘 저만 따라오세요. 와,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gasps> 와, 이렇게 기초 철거부터 먼저 시작을 하나 봐요. 창틀이 없는 모습을 저는 처음 보는데요. <gasps> 너무 신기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채아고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서울 목동지사 정직한도움 최우찬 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창호 교체를 할 때 이렇게 철거부터 시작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기존에 있던 알루미늄 샤시, 노후된 샤시를 먼저 철거를 하고요.
네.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철거를 한 후에 그러니까 수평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틀을 안착한 다음에 우레탄 폼으로 단열에 빈틈 없이 꼭각 채워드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정말 기초부터 단단하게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네.
와, 정말 신기한데요.
네네, 그럼요. 네.
이렇게 많은 고객님들이 창호를 교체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은 여기가 현장이 구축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알루미늄 샤시가 단열이 굉장히 취약해요. 단열이 제일 취약한 부분이 창호이기 때문에 이거를 교체함으로써 단열 효과가 엄청 많이 올라가게 되죠.
네. 창호 교체가 가격이 조금 비싸잖아요. 그래서 많은 고객님들이 망설이고 계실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대해서 비용 절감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좋은 꿀팁이 있을까요?
그린 리모델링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목돈이 없으신 분들도 창호를 교체할 수 있게끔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사업인데 이 정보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다 그걸로 이용을 하시고요.
네.
그렇게 해서 많이 저희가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렇게 말씀을 들으니까 완공된 현장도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장소를 이동해서 저희가 인터뷰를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따라다라따 같이 불러주세요. 따라다라. <laughs> 와, 지금 이렇게 정직한도움 여러분 보이시나요? 와, 이게 지금 완공된 거죠.
네.
근데 이건 어떤 거예요? 왜냐면 창호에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이건 어떤 창호예요, 팀장님?
그렇죠. 요거 같은 경우는 바깥에 바로 외부잖아요.
네.
외부기 때문에 확장형 이중창을 쓰셔야 돼요.
네.
내부용 이중창을 쓰면 요거보다 폭이 더 짧고요.
네. 네.
또 폭이 얇아요.
네.
이렇다 보니까 확장형 이중창을 걸어 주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내부용 이중창을 건다 그러면 잘못된 시공이고요.
네? 진짜요?
그렇죠.
네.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도 몰랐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폭이 엄청 넓은 거네요.
엄청 넓죠.
그리고 이중창은 어떤 게 이중창이에요?
네.
저는 이 유리가 두 개여서 이중창인지 아니면 이 창이 두 개여서 이중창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제 이제 이런 유리는 복층유리 이제 페어가 두 장이라 그래갖고 복층유리라 그러고요.
네. 네. 네?
한 번 열고 여기 또 하나 열고 이러면 이중창 개념이 되시는 거예요.
어? 네? 아, 이게 이중창인 거구나.
그렇죠. 이제 이 안에 이제 공기층이 들어있어요.
아, 유리와 유리 사이예요?
그렇죠. 이 안에 공기층이 들어있는데 외부창 같은 경우는 아르곤 가스를 넣어 주셔야 돼요.
네. 네.
그 단열 효과가 훨씬 더 높고요.
왜요?
이 안에 이제 이 두께가 넓으면 이 안에 공기층이 외부의 열 때문에 뜨거워지면 올라가고 추우면 내려가고 대류 현상이랑 나타나거든요.
네. 음? 음. 네. 아, 네.
그 대류 현상을 잡아주기 위해서 아르곤 가스를 넣어요. 아르곤 가스가 공기보다 더 무겁기 때문에 이 안에 아르곤 가스를 충분히 충진시켜주면 이 안에 대류 현상이 잡히거든요.
오, 네. 네. 네?
그래서 넣어주셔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럼 유리와 유리 사이에 아르곤 가스를 넣었네요.
그렇죠.
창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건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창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단열이겠죠?
단열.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닫았을 때 얼마만큼 프레임에 깊이 박히느냐,
네. 아,
걸림 치수가 얼마만큼 높냐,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네. 네.
겨울이라고 치면 외부에 이제 외기 차가운 바람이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네. 네네.
들어올 때 이 수치를 시간적인 열량으로 표현한 게 열 관류율 수치예요.
아, 네.
열 관류율 수치는 낮을수록 좋은 거거든요.
그쵸.
그래서 저희 확장형 이중창 같은 경우는 타사보다 저희가 월등히 높은 수치를 받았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그게 검증돼 있는 거예요.
시험 성적서에 다 있고요.
와.
국가기관에서 다 시험 성적서를 다 받은 제품입니다.
와, 대박.
내세울 만한 자랑스러운 저희 TPS 단열 간봉이에요.
자랑이 얼마나 많은 거예요.
그럼요.
네.
옛날에는 이제 알루미늄 간봉을 썼거든요.
네네.
근데 저희도 이제 한 3, 4년 전부터 이제 교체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TPS 단열 간봉을 쓰고 있는데 보이시는 것처럼 까만색 부분이 TPS 이제 열 가소성 플라스틱 소재예요.
네.
그래서 내구성도 굉장히 강하고요.
오. 네?
일반 단열성에서도 알루미늄 간봉 쓸 때보다 2배 가까이 높아요.
와, 창호 교체가 사실 2, 3년에 한 번씩, 5년에 한 번씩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한 번 제대로 교체하면 평생을 쓸 수도 있는 게 창호인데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창호 선택하셔서 교체하시길 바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팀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잠깐만요. 제가 질문 한 가지를 빠뜨렸거든요. 팀장님에게 정직한 도움이란?
네. 아, 정직한 도움이란 정직하게 시공하고 정직하게 정보 전달을 노력하려고 노력하는 회사.
네. 노력하려고 노력하는 회사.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해요, 팀장님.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잘 가요.